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난, 난, 난 용감하니까. 넘어져도 괜찮아요. 난, 난, 난 씩씩하니까. <laughs> 이 여러분 초록잎을 보니까 갑자기 영화 레옹이 생각이 나네요. 문득 응, 레옹이 생각이 나네요. 그 영화 레옹에 나오는 초록잎은 어, 이거보다 더 가늘어요. 줄기가 더 가늘고 잎은 더 연두색과 초록색인데 제가 그 식물을 알거든요. 근데 이걸 보니까 그 얼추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음, 그 아이 같은 킬러 그 레옹 역의 게리 올드만, 어, 그리고 얼음 같은 아이 음, 나탈리 포트만의 그 마틸다가 벌이는 마틸다의 그 사랑이죠. 사랑과 우정의 이야기죠. 사랑과 우정. 음. 세상에 서로가 전부이고 의지할 곳, 서로가 전부이면서 의지하는 음, 아름다운 관계. 음. 저를 많이 울게 했고 지금도 가끔씩 음, 보면은 여전히 최고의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음, 거기에 이 초록잎이 나오잖아요. 그죠? 킬러는 아침마다 이 초록식물에게 물을 주고 잎을 정성스럽게 닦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부모에게 학대받아서 우연찮게 그 레온과 함께 살게 된 그 마틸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아저씨, 아, 그 화분은 너무 이렇게 작잖아요. 음, 그 식물은 그냥 넓은 공원에 뿌리를 내려야 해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죠? 어, 그리고 그 말을 하는 마틸다를 레옹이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잎을 이렇게 딱딱한 물구름이 이렇게 쳐다보는 장면이 있어요. 음. 어, 두 사람의 음, 음, 그러니까 학대받은, 부모에게 학대받고 버림받은 소녀, 그리고 어, 킬러, 어, 의지할 것 없는 킬러. 그 두 사람이 어, 서로가 서로에게 이제 전부인 거예요. 전부고 서로에게 어, 백 퍼센트 그냥 의지를 하는 거죠. 그죠? 어, 그리고 어, 레옹이 죽음을 맞게 되는 그 순간에, 아시죠 여러분? 그 명, 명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결국 사실은 레옹은 마틸다 때문에 죽게 돼요. 그죠? 마틸다 때문에 죽게 되는데 그 한기구로, 한기구가 통풍구로 그 마틸다와 그 이 초록색 식물을 이렇게 감아가지고 막 빨리 탈출하라고, 빨리 도망가라고 합니다. 그때 마틸다가 이렇게 말하죠. 어, 아저씨 그냥, 어, 혼자 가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어, 그냥 먼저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가서 누구 집에 있으면 내가 저 범죄자, 저 쓰레기들을 다 처치하고 너를 만나러 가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죠? 말을 하는데 그 한기구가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마틸다가 이렇게 말을 하죠. 음, 아저씨 여기는 너무 좁아서 제가 빠져나가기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내가 빠져나가기도 이렇게 힘든데 당신이 어떻게, 아저씨가 몸집이 좀 크잖아요. 어떻게 남자니까 어떻게 여기를 빠져나가겠냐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어, 죽더라도 그냥 같이, 어, 아저씨와 아, 같이 죽고 싶다고 음, 애치는 그 눈물 범벅이 된 그 마틸다의 음, 그 애절한 눈빛, 애절한. 음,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죽더라도 너는 살리고 싶다는 그 킬러의 또, 음, 애절한, 애절한, 절박함. 음, 마틸다 빨리 가 이러면서 마틸다 사랑해 이렇게 말하지. 그죠? 음, 그리고, 어, 아저씨 저도 사랑해요 이렇게 하고, 어, 두 사람은 이렇게. 음. 그게 이제 마지막, 마지막 서로가 나누는 대화죠. 그죠? 그리고 레옹의 죽음을 맞게 되고 <laughs> 마틸다는, 어, 어느 공원에 음, 아, 이 식물을 심기에는 이곳이, 이곳이면 될 것 같다 이러면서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음. 그렇게 영화가 끝이 나죠. 그죠? 문득 그 영화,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음, 영화가 생각나요. <laughs> 저도 어젯밤 꿈속에서 레옹을 만났답니다. 저에게는 이렇게 둥근 잎을 줬어요. 둥근 잎의 식물을 줬어요. 아마 둥글둥글하게 원만하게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살아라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음. 어, 삶이라는 게 여러분, 또 그리고, 음, 희망이라는 게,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작은 것에서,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쩌면 작은 인연에서, 어, 작은 어떤 그 어떤 계기로 인해서 어, 삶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삼 일 만에 제가 해야 할 일을 결정하고, 음, 사 일 만에 짐 쓰레기 좀 비우고, 음, 반 들어내고, 어제 철거 다 끝냈고, 오늘 제일 한가해요. 한가하고, 오늘은 이제 밥 먹고 이제 하루 종일, 어, 밥도 제대로 먹은 적이 없어요. 며칠은 그냥 먹은 적이 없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laughs> 이 정도 실패한 끝에, 어, 이제 다섯 장으로 그 뭐죠, 그거 간판이랑, 음, 간판이랑 그 시트 바르는 거 있죠. 어, 거기, 음, 디자인을 끝냈어요. 음, 디자인을 끝냈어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 떡볶이 할 때는 붉은색을 많이 사용했어요. 떡볶이가 붉은빛이니까. 그래서 열정의 어떤 간판이었어요. 정말 여러분 그 간판 달고, 음, 그 간판집에서 왜, 왜 이렇게 만드냐고, 이런 간판 이거 그냥 자기들은 일이 할 일이 없으니까 좋게, 좋지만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빡빡 우겨갖고, 어, 그냥 해달라고 했거든요.
뭐하노?
나 방송하는데.
지금 방송하는 거야.
방송, 방송, 방송해. 어, 더우면 안 돼.
음,
니 갔다가 와. 응, 갔다가 와.
음,
내 한 십 분이면 끝나지 싶다.
아니야.
어, 이거 끌려니까 그렇고.
어, 이게 뭐 진짜 가게 나갔나?
아, 나중에 얘기해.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음, 어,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그럼 이제 주인 아저씨가 별로라고 막 그, 아니, 간판 하시는 사장님 별로라고 했는데, 제가 그 간판으로 히트 쳤잖아요. 진짜 우리 동네에서 제일 예쁜 간판이었을걸요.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만들었을 때 지나가다가 써가지고 우리 간판을 한참 봤어요. 밤이 되면은 그 붉은 빛이, 어, 그 간판 안에 불이 있잖아요. 그 불빛을 받으면은 약간 주황빛, 다홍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붉은 꽃이 아니고 그냥 한 송이 꽃이 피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큰 전면 광고에 글씨는 진짜 별로 크지 않았지만 진짜 한 송이 꽃 같았고, 그 글씨는, 어, 그 수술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암술이라고 해야 되나, 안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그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히트 쳤죠. <laughs> 근데 이번에는, 어, 초록과 화이트를 많이 사용했어요. 초록과 화이트를 사용해가지고 그 클리어하고 또 이게, 음, 건강하고 관련되니까 좀 fresh하고, 어, 뭐 그런 느낌으로, 어, 초록과 흰색을 많이 사용했어요. 음. 최대한 이제 이렇게 간판은 그냥 눈에 딱 띄어야 되니까 무슨 설명이나 이런 것보다, 잠깐만요.